오, 와. 야. 근데 제가 아까 그 토막 낸 거 봤거든요. 그 손버릇이라고 하셨거든요, 사장님. 저는 압니다. 제가 토막 낸 거 그 손버릇이거든요. <laughs> 차이나타운, 인천, 신세계, 모든 게 일맥상통하죠. 저거 쿨러에 있는 고기 모양까지. <laughs> 야, 형 이제 안 잡아요? <laughs> 그죠, 지치죠. 저, 형, 저 작살질 하다가 형 손에 물집 잡혔어요. 와, 얼마나, 얼마나 많이 찍었으면. 와, 손에 물집. 야, 그래도 포인트는, 마무리 포인트는 누가 됐는지 몰라도 참 잘 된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장삼치를 요리조리. 예! 잠깐만 있어봐봐요. 잠깐만. 와, 잠깐만. 잠깐, 흰합사, 흰합사의 주인공이신데. 잠깐만, 와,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I got a fishy.
How big is it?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배가 워낙 대형 배라 가지고 맨 뒤에서 맨 앞에까지 가는데 오 분, 좌측, 맨 좌측에서 맨 우측까지 가는데 이 분 걸리는 엄청나게 큰 배입니다. 어, 항상 선장한테 불렀다면 오 분은 기다리셔야지. 야, <laughs> 우와, 크다. 물속에 있는데 엄청 큰데요? 이야, 쫄매준 식당이요? 아, 해녀했지, 해녀했지. 해녀했지. 해, 해녀했지. 해녀했지, 왜 해녀했지. 이따가, 이따가 또 물어보세요. 가르쳐드릴게요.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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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눈싸움 해야 됩니다. 기싸움, 기싸움을 끝냈으면 마무리로 이제 싹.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봐, 째려보는 거 보이죠? 이거 제가 눈을 깔면요 바로 공격 들어오거든요. 눈싸움을 끝까지 해야 된다. 절대 제가 눈을요 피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야생이거든요. 됐습니다. 오케이, 와. 네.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물은 아닌 것 같아요?
섞진 않았는데
예. 그래도, 그래도 항상 조심히 올리세요. 보통 대, 대삼치가 지가 일로 올 때 있거든요. 그러면 가볍게 가, 감길 때도 있거든요. 일단은 눈에 보일 때까지는 조심히 올리세요.
힘 엄청 센 건데 여기 옆에 옆 같은데.
아, 이거 분석 능력이 엄청나십니다. 야, 보통 고수들이, 보통, 보통 고수들이, 고수들은 입질 받자마자 무슨 어종에, 그죠? 몇 센치에, 뭐, 무게는 어떻게 나가고 지금 어디에, 어디에 접착이 됐는지. 오, 오, 와,
대삼치 들어간 거예요.
예. 무조건요, 보리멸보다 크면 다 대삼치입니다. 제가 오 년 동안요, 보리멸을요, 하늘에 찌른 사람이거든요. 보리멸보다 크면요, 그냥 다 대삼치입니다. 보리멸 제가 제일, 최대어가 이십칠 센티미터거든요. 사장님, 보리멸 이십칠 센티미터 잡아봤어요. 사장님, 어마어마합니다. 이십칠 센티미터짜리. 어?
아, 할 수 없죠 뭐.
잠깐만. 달려가! 달려가고 있어요! 손 다쳐요, 사장님. 마무리 일단 손 절대 나요, 사장님. 안전이 중요합니다. 사장님, 이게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부금이거든요. 사장님, 이게 사장님 동영상 찍을 때 이 정도 부금은 깔아줘야지. 오. 야, 이거 밀도가 보이는데요. 머리랑, 머리랑 꼬리를 뗐는데도 밀도가 엄청납니다. 와, 씨, 밀도가. 야, 씨. 야, 핵.
이것도 열어드려요?
예, 진짜. 야, 밀도가 엄청난데. 와.
옆에 옆에 옆에
와. 와, 이거. 야, 잠깐만. 자, 다른 분, 다른 분 거.
모르죠 뭐. 그때 뭐.
하루 달라고 그러는 그 양반도 안
우와, 이거 장삼치 몇 마리 안 됩니다. 이거 다 밑에 대상. 저작권. <laughs> 저작권이 아까, 아까 죄송해요.
무조건
아까 제가 그, 우와, 잠깐만.
네, 알, 알, 안, 안 들어가서 대가리랑 꼬리랑 다, 다 다듬어서
우와.
토막이네 완전히 이거는.
네, 다, 다 토막 났어요.
차이나, 차이나타운 근처에 사신대요, 인천. 그 손버릇 알죠? 그, 그 알죠? 그.
토막.
<laughs> 예.
이렇게 많이 잡으면 내일 뭐 어떻게 잡아 우리? 뭐
아닙니다. 마, 많이 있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안 잡으면 정치망에요 수십 톤 들어가요.
다 잡은 거.
저희가 잡아봤자 세 발의 핀데요. 정치망에 수십 톤 잡혀요. 죽도시장 어판장에 장난 아닌데요. 파, 들어오는 물량. 어, 여기도 뭐 있어요?
아, 그래, 찍고 있어요.
예.
찍은 거.
예.
야, 희박 저거 찍어야지, 지금.
오케이. 야.
네, 저거, 저거.
와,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어떻게 올렸어요?
아, 거기 뺐어.
뺐어요. 아, 뺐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 다 찍었다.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야, 씨. 예. <laughs> 조심해.
대통령 내일 봐요. 네, 대통령 내일 봐요.